주셔가지고 저도 그거 이사님이 그렇게 마련해서 보내주신 거 처음 알았거든요, 그때.
아니 그러니까 그 뭐 접대도 제가 다 한 거고 다 한 거지만 나 분명히 말씀드리는 게 그거예요.
네. 네.
내가 이렇게 죽어가는데 내가 뭐 남을 살릴 생각이 있겠냐 이거예요. 내 가족이 다 뒤지게 생겼는데.
네. 예.
예?
예.
그래서 내가 지금 간곡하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.
예.
예? 좀 한번 좀 사람이 재산이라고 한 사람이잖아요. 어린 나이시지만.
아이고, <laughs> 예, 제가 근데 제가 그런 거에 대해 진짜 여력이 없습니다, 제 지금 보면.
예? 말이 나와도 괜찮으신 거예요, 그러면?
아니, 근데 저는요, 제 그거에 대해서 여력 자체도 없고, 지금.
내가 지금 뭐 이거 뭐야 막말로 해서 의원님한테 지금 협박하려고 전화한 거 아니잖아요.
네. 아니, 잘 알죠, 그거요.
예? 난 진짜 살려달라고 나 진짜 내가 이걸 놓기가 싫으니까 미리 얘기하는 거지.
예. 예, 예. 예, 예.
막말로 해서 나쁜 맘 먹고 좆같은 짓거리 하고 하면은 내가 지금 전화도 안 해요.
<laughs> 예. 예.
차라리 기다렸다 나중에 뭐 어디다 팔아먹든지 정보 팔아먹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?
음. 예.
흠집이라도 낼 수 있는 그런 예?
음.
네거티브 하는 새끼들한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나는 그런 일절 안 한단 말이에요.
네.
위 녹취를 입수한 이후 당시 유흥업소 업주인 장모 씨와 통화를 시도해봤는데요.
아, 예, 장 대표님이세요?
누구세요?
예, 저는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라고 하는데요.
네?
저희 서울의 소리라고, 여보세요? 예, 장 씨.
누구세요?
아, 그 전화 좀 통화 좀 합시다.